안녕하세요. 역사는 history, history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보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1997년 11월 11일이었는데요. 경복궁 내 경회루 연못을 준설하던 국립문화재연구소 조사단이 흥미로운 유물 하나를 건져냈습니다. 큰 돌에 눌린 채 직사각형 돌판 위에 놓여있던 청동용이었는데요. 몸과 머리가 분리됐고 발도 일부가 절단된 상태여서 그리 보기 좋은 얼굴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혀를 쑥 내밀고 콧수염을 동그랗게만 해학적인 형상의 청동용이었답니다. 조사단은 경회루의 건축 원리를 기록한 경회루 전도를 떠올렸는데요. 경회루 전도는 불을 제압하려고 세운 경회루의 모든 구성은 물의 숫자인 6으로 이루어졌다 라면서 청동용 두 마리를 연못에 넣음으로써 높은 수인 6이 낮은 수인 2를 누르고자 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경복궁의 중건 과정을 기록한 경복궁 연건일기에도 청동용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1867년 7월에 경회루 연못에 용 한 쌍을 가라앉혔다. 물은 습함으로 흐르고 구름은 용을 따르는 바 감응하는 것이 기운에 맞는 것이며 하늘은 하나로 생기고 물은 여섯으로 왕성하다 라고 했습니다. 왜 용을 경회루에 넣었을까요? 제사를 지내면서 읽은 고사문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의 신인 쌍용을 주조하니 근엄한 머리뿔이 산처럼 높고 300개의 비늘로 우두머리가 되었으니 물이 기운을 받으면 불이 사그러든다. 물의 기운을 머금어 항상 뿌려서 만세토록 궁궐을 보호하소서 라고 했습니다. 용은 예부터 군주의 상징이자 물의 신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래서 가뭄 때 용에게 기우제를 올렸고 어민들은 풍어를 위해서 용왕님께 제사를 지내왔죠. 또 불을 다스려서 화재를 막아주는 상상 속 동물로 알려져 왔습니다. 경복궁 중건 때도 경회루 연못에 용을 넣어줌으로써 궁궐을 화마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고사를 지낸 겁니다. 그로부터 4년 뒤인 2001년 6월에 근정전 중수공사를 위해서 종도리를 살피던 조사단의 눈에 무언가가 걸렸습니다. 1867년 경복궁 중수가 끝났음을 알리는 상량문이 발견된 건데요. 상량문에는 공사 담당자 156명의 명단과 흥선대원군의 업적 등이 담겨 있었는데요. 그러나 정작 조사단의 눈을 잡아끈 대목은 따로 있었습니다. 물과 용으로 도배한 부적 3점과 육각형판 5점이 보인 겁니다. 용은 물의 신이죠. 그런데 한 장도 아닌 두 장의 용자를 깨알같이 천자씩 메워 썼는데 완성된 글자가 다름 아닌 물숫자였다는 거죠. 다른 부적 한 점 역시 용을 그린 묵용화였습니다. 육각형 은판 5점 역시도 흥미를 자아냈는데요. 은판의 모서리마다 물숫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왜 육각형 은판이었을까요?
경회루 전도와 경복궁 연건일기 등의 숫자 6은 물의 숫자라 했지 않습니까? 주역에서 6은 물의 숫자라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것이 더 있습니다. 발굴단에서 육각형 은판 5점을 붙여보았더니 물 숫자가 3개 모인 묘자가 되는 겁니다. 묘는 물이 아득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은판을 싼 종이에도 묘자를 써놓았네요. 어떻습니까? 무슨 물 숫자에 한 맺힌 사람들 같죠? 마침 경복궁 연건일기 1867년 2월 9일자에 용자 1000개로 만든 물숫자 2점과 묵룡도 1점을 상량문과 함께 넣어두었는데 그 이유는 불을 제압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일기 기록과 출토 상황이 부합되는 대목이죠. 그런데 경복궁 연건일기를 보면 강녕전과 경회루에도 이와 같은 물 관련 부적들을 넣어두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근정전의 정면 서쪽 계단 옆에는 물을 가득 담은 드물을 설치했죠. 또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 앞에는 해태상을 세워놓았죠. 아시다시피 해태는 불을 먹는 물귀신을 뜻합니다. 그것으로도 미덥지 못했는지 불의 형상인 관악산의 화기를 잠재우려고 산 정상에 돌을 파서 육각지 형태의 우물을 팠답니다. 또 하나의 반전 팩트가 있습니다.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 있죠. 1968년에 복원하면서 내건 광화문의 현판 글씨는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한글 친필 강화문이었습니다. 그러나 2010년에 광화문 제모습 찾기 사업의 일환으로 원래 위치에 제 모습으로 복원된 광화문에 새로운 현판이 걸리게 되죠. 광화문 중건 때 광화문 현판의 주인공이었던 훈련대장 임태영의 글씨를 복원한 한문 광화문 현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내건 현판이 금세 균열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자 재복원이 결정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흰색 바탕에 검은색 글씨로 복원된 현판이 이상하다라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아무리 봐도 검은색 바탕이 맞다라는 거죠. 이때부터 이른바 색깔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2015년에 궁중화사 출신인 안중식의 1915년 작품인 백악춘유에서 검은색 바탕에 광화문 현판이 분명히 보인다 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1940년 서양화가 심형구가 그린 그림 엽서에 등장하는 광화문에도 어두운 바탕에 밝은 색의 글씨가 보입니다. 그러던 2018년 들어서 문화재청은 미국 스미소니안 박물관이 소장한 1893년 광화문 사진을 정밀 분석해보니 검은 바탕에 금색 글씨가 맞는 것 같다 라고 인정했는데요. 그 사이 2018년 12월에 흥미로운 자료가 하나 더 공개가 되었습니다. 일본 와세다대 소장 경복궁 일기에서 경복궁 현판 등이 검은색 바탕에 금색 동판으로 특별 제작되었으며 그 이유는 화재 방지용이었다 라는 역사 기록이 확인된 겁니다.
동판을 글씨 모양으로 자른 뒤에 금을 칠한 거죠. 그런데 경복궁 연건일기에 따르면 광화문뿐만 아니라 근정전, 경회루, 교태전, 강녕전, 근정문, 건춘문, 신무문 등이 모두 검은색 바탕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경복궁 연건일기는 경복궁의 각 전당은 모두 검은색 바탕이다. 그 이유는 불을 제압하기 위해서 라고 했습니다. 검은색은 사신도의 북현무에서 보듯이 음양오행 가운데 북쪽과 물을 상징합니다. 그렇습니다. 19세기 말 경복궁 중건 때 각 전각의 현판을 검은색 바탕으로 한 이유는 바로 화재 방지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것도 모르고 2010년에 흰색 바탕에 검은색 글씨로 복원했던 것입니다. 문화재청은 새롭게 등장한 여러 증거들을 참고해서 그간의 오류를 바로잡은 뒤에 광화문 현판을 검은색 바탕에 금박 동판을 씌운 한문 글씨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새로운 광화문 현판은 지금 한창 제작 중인데요. 검정 바탕에 금박 글자로 된 광화문 현판이 내년 하반기에 완성된답니다. 아마도 상징적인 의미가 부각될 수 있는 날을 선정해서 설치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경복궁 중건 때 흥선대원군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감이 대충 잡히시죠? 그의 뇌리에는 온통 불불불밖에 없었던 겁니다. 따지고 보면 흥선대원군뿐만 아니었습니다. 조선 초부터 경복궁의 화기를 잠재우는 것이 풍수학상 관건이었기 때문이죠. 조선 중기의 문인인 차천로의 오산설림은 재미있는 야사를 전하죠. 이런 내용입니다. 도읍을 정할 때 진산을 인왕산으로 잡고 북악산과 남산을 좌우에 청룡백호로 삼아야 된다라는 무학대사와 아니다, 제왕은 남면 즉 남쪽을 향해 앉아서 다스려야 된다라는 정도전의 논쟁이 벌어졌답니다. 정도전의 주장이 먹히자 무학대사는 내 말을 따르지 않으면 200년이 지나 반드시 후회할 것이다 라고 했답니다. 아닌 게 아니라 경복궁은 여러 차례 화마에 휩싸이게 되죠. 1553년에 경복궁은 근정전만 남긴 채 편전과 침정구역이 모두 소실된답니다. 게다가 무학대사가 예언한 대로 꼭 200년 뒤인 1592년에 임진왜란이 발발했고 왜적의 방화로 경복궁은 전소가 되죠. 그 뒤 270년이 지나도록 경복궁은 폐허 상태로 방치되었다가 1865년부터 중건된 겁니다. 무너지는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특단의 조치였죠. 이때 갖가지 눈물겨운 화재 예방 방책이 동원된 겁니다. 그러나 과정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비용 부족으로 200여일이나 공사가 중단됐고요. 아시다시피 당백전을 발행하는 등의 고육책을 썼지만 민심까지 잃게 되죠. 또 갖가지 화재 방지 대책을 마련한 결과는 어땠을까요? 중건된 지 10년도 지나지 않아서 대형 화재가 두 차례나 일어나서 애써 세운 전각들이 소실되었습니다. 급기야 흥선대원군의 형인 이최응까지 나서서 내탕고 즉 왕실의 곳간도 텅 비었습니다. 제발 좀 절제하십시오 라고 호소하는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공사는 강행되었죠. 그 후 132년이 지난 2008년 2월 10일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숭례문이 불타는 모습이 생중계되었죠. 저는 여기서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요. 우선 뼈아픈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풍수상 경복궁을 물바다로 만든 결과가 두 번의 대화재가 아닌가. 국고를 탕진해가면서 민심의 위반을 읽어내지 못하고 강행한 경복궁 중건은 과연 좋은 일이었을까? 이런 느낌이 하나 들고요. 또 하나는 그렇게 당대 온갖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중건한 경복궁이 아니냐. 그 덕분에 지금의 경복궁이나마 남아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비근한 예로 백성들의 고열을 빨았고 결국 나라를 멸망의 길로 이끈 만리장성이 지금은 어떻습니까? 세계 7대 불가사의로 꼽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결과적으로 옛사람들의 희생이 이뤄낸 문화유산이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 면에서 역사의 평가라는 게 참 쉽지는 않군요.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